여보, 저희는 다시 로마로 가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성호 가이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오일 화요일 공오 시 오십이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어제 하루 푹 쉬었고요. 여기는 라디코파니. 이곳이 원래 저희의 최종 목적지였는데 하루 푹 쉬면서 아내와 제가 곰곰이 생각해본 결과 언제 또 다시 이 길을 걷겠나 싶어서 이제 로마로 가는 여정을 시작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도 하루 푹 쉬고 나니까 괜찮죠?
네.
네. 부지런히 해 뜨는 타이밍에 맞춰서 또 로마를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안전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화이팅! 가시죠. 네.
무서운 태양이 떠오릅니다. 무섭다. 빨리 가자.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도 있는 법.
음,
아, 눈물 난다. 나는 이 마을 또 계속 기억날 것 같아요.
언젠가 또 오게 될 날 있겠지요.
진짜 너무 아름다운 마을이에요. 라디코파니를 떠납니다. 안녕. 라디코파니를 출발해서 아쿠아펜덴테로 갑니다. 순례자요.
음, 네.
가보세요, 순례자요. 정말 높은 곳이긴 한가 보다요. 계속 내리막이네요, 오늘은.
그렇죠.
네. 여보, 다시 시작되는 여정인데 어떠세요?
아, 아, 아. <laughs> 항상 아침은 쌩쌩하죠.
<laughs> 네.
게다가 내리막길이고요.
네.
또 이 평온함이 언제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네.
오늘 또 화이팅!
네, 오늘도 화이팅!
네.
점점 작아집니다.
그래요.
음, 와, 딸이, 멋있다리. 이상호 말고 경치가 멋있다리. <laughs> 왜 그래? 어, 음메메메 한다. 양이다, 양. 어머머머머, 양이다, 진짜 저 밑에.
어디?
저기 보이잖아요, 저기.
뭐야?
저기, 저기.
아, 보인다.
여기 의자도 있고요. 여기 자전거 대여소에서 어, 펌프 있습니다. 펌프 타이어 바람 넣고, 그리고 위에 공구함이 있네요. 음. 혹시나 자전거 타고 가다가 뭐 이런 거 수리할 거 있으면 수리하라고. 아, 참 친절합니다. 이렇게 저희는 걸어가기 때문에 이 길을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멋있는 길을 걸어서 오늘 날씨도 좋고요. 로마로, 로마로. <laughs> 비아 로마. 자꾸 우리를 로마로 불렀잖아.
그죠?
음. 또 버스의 유혹. 따바퀴가 있고 정류장이 있고.
버스가 안 다녀요, 근데.
와, 와. <laughs>
이제 두 시간 남았습니다.
뭐,
왜요?
메뚜기 아니 그거 같아. 무당벌레.
저요?
네.
깜짝 놀랐어요?
네.
거대하다.
어, 거대한 무당벌레.
네, 저희는 라디코파니에서 어, 거의 네 시간을 걸어왔고요. 중간에 바에서 커피 한잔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경계선을 넘고 있죠. 우리로 치면은 경상도 뭐 이렇게 강원도 이렇게 경계를 넘어가는, 예, 지금 토스카나주에서 라치오주로 이제 넘어가게 됩니다. 기분이 묘하네요. 걸어서 넘어가게 될 줄이야, 그죠? 네, 이제 앞으로 한 두 시간만 더 가면 어, 아쿠아펜텐테가 나온다고 하니까 그까지 한번 열심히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렇게.